자, 원인을 알 수 없는 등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신가요? 단순한 근육통으로 여기다간 큰일 날 수 있습니다. 자, 이천이십일 년 기준 국민 열 명 가운데 한 명은 등 부위의 통증을 느껴서 병원을 찾았다고 합니다. 또 등 통증은 뭐 췌장암, 뭐 심장마비, 뭐 신체적인 질환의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등이 요새 좀 뻐근한데 또 병원 가긴 애매하고 또 원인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 등 통증이 있을 때 간단히 해볼 수 있는 또 자가진단법과 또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등 통증이라고 하면 부위가 애매한 것 같은데 정확히 어디까지라고 말할 수 있나요?
우리 목뼈는 경추라고 그러고 허리는 뭐라고 그래요? 요추라고 그러죠. 그 가운데 있는 게 흉추. 이 갈비뼈가 연결된 부위, 이 부위를 등이라고 합니다.
주로 어떤 사람들한테 등 통증이 나타나는지.
자꾸 등이 굽거나 아니면 계속 늘어난 자세를 하거나 이런 분들한테 나타날 수 있어요.
근데 제가 마침 요즘 등 통증이 좀 심하거든요.
네, 축하드립니다.
혹시 내과 질환이 아닌가 좀 갑자기 걱정이 되는데.
병원에 가서 확인하는 게 가장 좋은데요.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유튜브를 보고 배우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 우선 등이 아픈 부위를 명확하게 짚을 수 있는지 봐야 됩니다. 어디가 아픈지 한번 짚어보실래요?
어, 여기 왼쪽.
우선은 다행입니다. 심각한 내과 질환을 동반하는 등 통증 같은 경우는요, 위치를 정확히 짚을 수 없다는 게 특징이에요. 그리고 그냥 편하게 서 있을 때보다는 식사 후나 누워 있을 때 심해지거나 또 호흡을 하기 힘들 정도로 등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, 그리고 황달이 같이 오는 경우는 즉시 병원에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.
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 그냥 근육의 긴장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등 통증인 거죠?
어, 뭐 대부분은 그럴 수 있어요. 하지만 이거는 뭐 근골격계 통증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기 때문에 병원 진료를 받는 게 좋은데요. 하지만 대부분의 등 통증은 근골격계 문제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이 등 통증이 나타날 때 하면 좋은 운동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간단한 동작이니까요, 여러분 끝까지 잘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 동작은요, 깍지를 끼고 앞쪽으로 밀어준 상태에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는 겁니다. 먼저 등을 동그랗게 말아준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등을 펴주는 운동입니다. 자, 등을 동그랗게 말았다가 쭉 펴주는 동작. 다시 셋, 펴주고, 앉아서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자, 쭉 말았다가 펴주기, 쭉 말았다가 펴주기, 이렇게 열 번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 깍지 낀 손을 서로 이렇게 벌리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이때 깍지가 풀어지면 안 됩니다. 자, 그대로 쭉 밀어준 상태에서 서로 이 반대 방향으로 쭉 당겨줍니다. 쭉 당겨주면요, 이 등 중앙 부위에 힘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쭉 밀어준 상태에서 좌우로 벌려주기를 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하고 힘 빼주시고, 자, 이때 중요한 게 어깨를 으쓱 하고 하는 거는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. 어깨를 내려주시고 쭉 밀어준 상태에서 좌우로 벌려줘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십 초 버티기를 세 번씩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만약 팔을 잡아당겼을 때 어깨 통증이 생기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조심해서 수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이번에는 위쪽으로 만세합니다. 등을 쭉 펴주고요. 다시 가져오고요. 등을 펴주고요. 똑같이 가져옵니다. 등을 뒤쪽으로 펴주고요. 가져옵니다. 등을 뒤쪽으로 쭉 펴주고요. 가져옵니다. 이 동작 역시 열 번 해주세요. 이번엔 손을 좌우로 벌려줄 거예요. 그래서 밀어준 상태에서 좌우로 당겨줍니다. 깍지가 풀리지 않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렇게 십 초씩 버티기를 역시 세 번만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여러분의 뻐근한 등이 풀어지는 거, 또 등뿐만 아니라 어깨까지도 풀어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등 통증이 있을 때 체크해보면 또 좋을 만한 그런 부분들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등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운동까지 해봤습니다. 자, 혹시 주변에 막 등이 아파서 걱정하시는 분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좀 전달해 주시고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하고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 안녕.